안녕하세요. 꽃을 피우는 도깨비의 해누리입니다. 그동안 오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오십이라는 숫자는 전에 설명했듯이 단순히 서수상의 숫자 오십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십은 어떤 존재를 나타내기 위한 메타포라고 했습니다. 오십은 반대로 읽으면 십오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라는 숫자와 십오라는 숫자는 같은 것을 상징하는 숫자라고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증산상제님의 말씀과 현무경에 나오는 오십이 들어가는 숫자는 어떤 한 분의 존재를 일컫는 말입니다. 누구일까요? 공부를 좀 하신 분과 저의 글을 많이 보신 분들은 벌써 눈치를 챘을 것입니다. 오십은 십오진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구가 아닌 진짜 주인을 말합니다. 김경은이 오십 년간의 수행으로 태을천상원군이라는 단어 하나를 하늘에서 받아내렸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오십 년도 숫자상의 오십 년이 아니라 오십이라는 메타포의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김경은이 오십 년간을 수도 생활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연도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전에도 현무경의 마지막 서른세 장에 있는 포교 오십 년 공부에 대한 포스팅을 하면서도 그냥 단순히 오십 년이라는 서수의 숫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십 년은 십오진주를 나타내기 위한 메타포입니다. 김경은의 오십 년과 현무경의 오십 년, 그리고 증산상제님과 정시대모님과의 혼례도 오십 번째 이루어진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리고 증산법종교 천하전에 서 있는 신상도 오십 년 된 밤나무로 만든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네, 모두가 십오진주를 증명하기 위한 상징입니다. 대순전경에 나와 있는 포교 오십 년 공부종필이라는 말에서 오십 년, 즉 십오진주만 찾고 알게 되면 게임 끝이라고 했습니다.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이 붓을 꺾어도 된다고 했습니다. 모든 선천의 공부가 이 십오진주 찾기 공부입니다. 십오진주를 찾았다면 더 이상 방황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즉 엄마 찾아 삼만리의 공부가 종지부를 찍는다는 것이 바로 포교 오십 년 공부종필 도수입니다. 어느 단체에서 자신들의 교주의 나이에 끼워 맞추어서 그 나이에 붓을 꺾는다고 하는 그런 유치한 도수가 아닙니다. 금산사 남방보처불은 고수부님이시고 북방보처불은 김수부님입니다. 고로 북방 일육수의 북현무를 상징하는 현무경의 주인은 김수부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증표로 현무경은 관세음보살의 상징수인 서른세 장으로 되어 있으며 흰병을 함께 넣어 두신 것입니다. 하여 삼십삼 분의 관세음보살로 놔두셨던 것이며 증산상제님께서 삼월 삼일에 맞춰 큰 공사를 많이 보신 것입니다. 증산상제님께서 구 년 천지공사를 보시고 마음과 뜻을 담아놓으신 신물의 첫째는 구리골 약방의 약장과 법궤입니다. 상제님 어천 전날 김수부님께 약장을 세 바퀴 돌게 하셨는데 세 번을 돌았다는 것은 곧 천지인계에 약장과 궤의 주인이 김수부님임을 증표한 공사이며 궤 안에 들어있던 현무경의 주인 또한 김수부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궤 안에 현무경과 함께 흰병이 하나 있었는데 그 흰병은 물병시대인 후천의 용두관세음보살이신 김수부님께서 진인이신 오황극 십오진주로 의통을 구현하게 될 뿐이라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하여 용두관음이신 김수부님께서 의통을 상징하는 흰병과 버드나무 가지를 항시 들고 계셨던 것입니다. 현무경이란 후천세계의 소프트 프로그램을 증산상제님께서 심어놓은 것으로 아이콘을 열 수 있는 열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후천의 때가 되면 약장과 궤의 주인이신 김수부님께서 약장을 상징하는 의통과 함께 현무경 속의 영부, 경부, 만물의 형상을 그려놓은 무령부가 작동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현무경의 주인이 일육수 북현무를 상징하는 황극입니다. 그 황극이 출현하는 날이 후천시작일입니다. 그렇다면 후천시작일은 과연 언제일까요?